요즘 따라 피곤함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몸이 자주 붓는다. 소화가 잘 안 된다. 또는 머리가 멍하고 흐릿한 느낌이 지속되진 않으세요? 이건 단순한 피로나 컨디션 저하가 아니라 우리 몸속에 만성염증이 쌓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염증이란 우리 몸이 상처나 감염에 반응할 때 생기는 자연스러운 면역 작용이에요. 하지만 그 염증이 제때 가라앉지 않고 몸속 깊은 곳에서 조용히 오래 지속된다면 세포를 손상시키고 혈관을 약화시키며 결국엔 심장질환, 당뇨, 비만, 심지어 치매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가 매일 먹는 식사 속에서도 이 염증을 다스릴 수 있는 음식 치료가 가능하니까요. 오늘은 매일 먹으면 만성염증을 줄이는 항염증 식품 4가지, 왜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효과를 높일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강황. 카레의 노란색을 내는 이 강황에는 대표적인 항염증 성분인 커큐민이 들어있습니다. 커큐민은 체내 염증 경로를 차단하고 면역세포의 과도한 반응을 조절해줘요. 특히 관절염, 근육통, 위염처럼 통증을 동반한 염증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흡수율입니다. 커큐민은 그냥 먹으면 체내 흡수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후추 속 피페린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20배 이상 올라갑니다. 간단하게는 강황가루를 따뜻한 물에 타서 후추 한 꼬집 넣어 마시거나 카레 요리할 때 후추를 함께 사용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두 번째, 생강. 생강은 단순히 감기 예방에만 좋은 게 아닙니다. 생강 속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화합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갖고 있어요. 소화기관 염증, 예를 들어 위염, 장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효과도 있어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께도 적극 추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은 과하게 드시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생강차로 드시거나 국물 요리, 볶음 요리에 슬라이스로 조금씩 추가하는 방식으로 매일 습관처럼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오메가3는 염증을 일으키는 프로스타글란딘의 작용을 억제하고 혈관 속 염증을 낮춰주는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해요. 특히 관절염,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하기 때문에 중장년층이라면 꼭 챙겨야 할 식품 중 하나입니다. 기름에 굽는 방식보다는 찌거나 조림 형태로 드시면 염분과 지방 섭취를 줄이면서 항염 효과도 더 높일 수 있어요. 혹시 생선 섭취가 어렵다면 식사와 함께 오메가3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대안입니다.
네 번째, 베리류 과일. 블루베리, 라즈베리, 아사이베리 같은 색이 진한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항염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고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줘요. 특히 피로가 자주 쌓이거나 눈이 자주 뻑뻑하고 두통이 잦은 분들께도 효과적입니다. 요거트에 올려 먹거나 스무디로 갈아 마시고 냉동 베리로 아침마다 한 줌씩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 함량도 낮고 포만감도 높아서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항염 간식이에요. 이 네 가지를 한 번에 다 챙기기 어렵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루에 한두 가지씩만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켜도 몸속 염증 수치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항염식품들이 하루하루의 습관이 되는 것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강황, 생강, 등푸른 생선, 베리류는 그저 영양소가 아니라 우리 몸의 염증을 조절하고 세포를 회복시키는 자연의 치료제입니다. 몸속에 쌓이는 만성염증, 그냥 두면 병이 되지만 제때 다스리면 건강의 복병을 이겨낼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그냥 먹지 마요.